지금까지 마이크를 까먹고 있었어요. 여기는 영국입니다. 영국의 나무입니다. 광장입니다. 저는 지금 영국에 있습니다. 차라. 차라.
5, 6, 7, 8.
티그, 티그. 아, 뭐 자꾸 5, 5, 6, 7. <laughs> This is Tate Modern. <laughs> 언니! 언니! <laughs>
걸어갑시다. 어디서 왔어? 이거, 그치?
네.
내가 있을 때 이거 저기 뭐야 풀이란 말이지 멤버는?
아.
마음껏 봐. 왜냐면 우리는 언제든지 또 올 수 있지만 또 오기 금방 오기 힘들잖아.
네. 네. 언니 따라가요. <laughs>
Thank you.
여기가 작품이어서. <laughs>
왜 엄청 와이드하게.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확대하더라? 다가가자. 일로 와. 테이트 모던 왔어요. 동영상.
아, 비디오야?
아, 동영상. 예쁘군.
야, 이거보다.
멤버스 커피, let's go.
어우, close. 오.
와.
와,
잘 먹겠습니다.
That's what he's gonna do.
First thing, ladies and gentlemen, hello! Hello! Lovely. So we are to be, has to be everybody.
아.
미소가 더 좋지 않나?
잘 먹었습니다.
이로리.
설식이 사과 스무디 그리고 무밥. 무밥은 어때? 무밥 어, 설명이 좀 힘들어. 라즈베리, 그러니까 라즈베리랑 사과랑 섞인 느낌 맛이.
라지랑 별 차이도 안 나는데 걔는?
뭐 가격?
어.
1.5. 그 large 먹.
Regular로 할게요.
이걸로 은영 언니가 사주셨어요. 은영 언니라고 저의 이상형이 있어요.
음, 음.
맛있지?
약간 소보루 가루 느낌.
응, 맞아.
크림이랑 과일이랑 먹는 느낌. 특이하다. 음, 음. 아, 아예 처음 먹어보는 건데? 그러니까 맛은 하나하나는 먹어봤지.
응.
근데 이런 식으로 먹는 건.
한국에 그 와플 있잖아. 사과잼이랑 크림, 그 클래식 맛 있잖아.
와플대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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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약간 그런 맛도 나는 것 같아. 이게 약간 영국 버전.
사과잼 때문인가 보다.
응.
음, 맛있다. 마실까? 뭐 마실까?
뭐 주스 마시고 싶어? 카페를 찾아야 되는데?
카페? 카페를 갈까?
아니면 약간 펍 같은 데서 한 잔, 약간 non-alcoholic이어도 되는데
아, 근데 이제 또 닫을 것 같아, 이제.
펍은 안 닫아.
아니, 아니, 여기.
아, 아니, 여기가 쇼핑하는 데가 아니야.
아, 그래? 그럼 빨리 가자.
아, 오케이.
쇼핑하는 데 가자. 이제 안 마실래, 안 마실래.
오케이.
침 모아 삼켜. 여기가 어디? 영국이에요. 나 지금 영국에 있어.
This is London.
어? 살래?
살래.
알아?
살래? 어, 언니 한 적 있어.
살래? <laughs> 맞아. <laughs> 몇 년 전에도 한 적 있어.
<laughs>
그 옛날에, 그치?
맞아. 나 기억나.
<laughs> 가방 너무 귀엽다, 그쵸? 은영이 언니가 사준 자랑하기.
여기 랑제리 집인가?
어?
어, 예쁘다.
들어갈래?
가자. 심지어 보라색이야, 예뻐.
귀엽다.
Hi.
Hiya.
Just to let you know, so everything is grouped according to size and everything is discounted.
Yes.
어. 여기도 보라색이. 아, 근데 너무 브라 같아.
그게 브라야.
아, 브라야?
수영복 이쪽.
아, 그래?
<laughs> 근데 이건 좀 아니다. 이것도 다 브라야.
맞을 것 같은데?
응.
근데 왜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오지? 끝에가 이렇게.
패션.
아. 성난 가슴.
그게 무슨 뜻이야?
성난 이게 좀 화난?
아, 약간 화났다?
화난 가슴.
<laughs>
까까까까까까.
Okay.
아, 예뻐. 헉!
No worries.
너무 예쁘다.
Okay. Bye. See you soon.
안녕.
Bye.
Hi. 안녕. 아, 와줘서 고마워. 어. 뭐야, 이 애교쟁이는? 배고픈가? 애기. 아니, 사랑을 많이 받은 느낌인데? <laughs> 여기서 키우나?
그럴 수도?
어. 안녕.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저기 봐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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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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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우와. <laughs>
히로링 한번 해줘. <laughs> 히로링.
우와.
어. 이럴 수가. 너 유튜브를 아는구나.
<laughs>
안녕. 안녕. Hi. 히로링.
이거 귀엽다.
귀엽다.
그지?
어.
보라색이 있었으면 딱인데.
아하. 빨간색 옷 입었으니까 빨간색 치마 입을까? 이런 것도 귀엽다.
오, 귀엽다.
그치?
어. It's cute.
Hi. 귀여운데? 여기 막.
이쁜데? 좀 더 약간 스마트한 느낌이 있어. Formal.
그래?
응.
나 좀 스마트해 보여?
응. 근데 뭔가 약간 동양 느낌도 있어.
아, 예쁜데. 할까? <laughs> 쇼핑을 이렇게 할 때는 mindset을 또 장착을 한번 또 쇼핑 mindset이 따로 있어요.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잘 나가는 퀸이다.
언니 이런 색깔 좋아하지 않아?
<laughs> 어? 아.
근데 이건 좀 그렇다.
동생이 좋아하는 색이랑 비슷한 느낌 나는 이건 아니고. 개미야! 개미야!
와! 아, 파리 아니야?
이 파리네. 날개도 있는 것 같아. 개미는 조금 귀여운데 파리는 좀.
우와!
로링. 소리 듣는 거야.
귀엽다.
후후후. 지퍼가 있었네.
<laughs> 잠깐만. 아,
쉽지 않았다. 이 옷걸이까지 달고.
머리 엉킨 거야?
아니, 이걸 좀 풀자. 또 웃고 있지?
아니, 이거를.
<laughs> 저봐. 저봐.
<laughs> 잠깐, 이제, sorry. I think something's got.
귀여운 거 많다. 갖고 싶어. 쟤 왜 떠 있어, 저기? 아, 이거 귀엽다. 허브 좀 사. 약간 조금 이것도 힘들긴, 아, 예쁘다.
하나 사줘야지.
예쁘죠? 선하긴 한데. 이거? 예뻐. Cheers.
찍혔어. 왜 이렇게 안 나와? 헉? 왜 이렇게 가벼워?
브릭레인 나머지 보러 갈까?
어?
나 곧 가야 돼서 브릭레인 나머지 보여주고 갈게.
그래. 가자. 아, 응.
Estamos yendo ya hacia el metro, ¿no?
어? 자석이었어? 응? 자석이었어? 아닌가?
호주미 자석.
<clears throat> 자석도 있는데 난 자석이야.
아,
지금 뒤에 영국 말 들리고 영국 악센트 들리고 그래피티 많고.
응. <laughs> 맞아. 어, 검정색 샵.
볼까? 그러네. 완전 다 black black.
우와.
좀 일본 화가 아티스트들이 좋아할 것 같은 느낌이다.
뭔지 알아.
그지?
약간 릭 오웬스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런 거 좋아.
여기도 특이한 거 판다.
맞아. 저번에 거기 들어갔는데 뭐가 별로 없었어.
별로 없었어?
어. 저기 유명한 베이글 샵. 나 몇 개 사갖고 집에 해놓으려고.
맞아. 베이글샵 가요. 유명한 베이글샵이 있어요.
그 베이글 맛있었잖아.
핫 베이글샵이야. 이거 너무 귀엽다.
Bagels and one fudge brownie, please.
아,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내 차가 여기 있네. 영국 어때요? 영국이 지금까지 제가 봤던 식당이 다 되게 인테리어도 예쁘고 디테일도 좋은데 화장실도 진짜 예뻐요.
한 번 더. 둘, 셋. 안 돼.
And everyone hates it. <laughs> I feel like it's because I'm like a dog. But anyways, someone else does.